어? 왜 나왔어? <laughs> 좀 이따 제가 불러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우주 벙커의 밤톨 루나 역을 맡은 정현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게 두 번째인데요. 어, 저번에는 아빠와 레온을 배웅해줬지만 이제 저도 같이 지구로 떠나야 해서 여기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일월부터 사월까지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뮤지컬 로빈을, 뮤지컬 로빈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뵀었는데요. 진짜 제 집 같고 모두의 벙커 같은 곳을 떠나려니 정말 너무너무 아쉬운데 지금 뒤에 아까부터 <laughs> 계속 인사를 드리려 기다리는 두 분이 계신데 한번 같이 불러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아빠 레온 나와봐를 같이 외쳐주시면 되는데 네! 하나 둘 셋! 아빠 레온 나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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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어, 주인님, 작은 주인님. <laughs>
미술.
우와! 자, 그럼 저희 소감을 지금 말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레온부터 한번 소감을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로빈에서 레온 역을 맡은 조성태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로빈 연습을 시작한 게 어, 추운 겨울이었는데 어느덧 이렇게 따뜻한 봄이 찾아오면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내일이면 이 우주 벙커를 볼 수 없다는 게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나는데요. 어, 우선 <clears throat> 제가 이 로봇 옷을 입게 해주신 우리 쇼플레이, 그리고 이 로빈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주신 모든 제작 창작진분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어딘가에서 보고 계실 연출님, 음악감독님, 안무감독님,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와 함께 공연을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항상 든든하게 함께 해주신 우리 좋은 배우님들, 이 모든 분들 덕분에 제가 너무나도 행복하게 로빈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배우고 정말 모든 순간들이 되게 영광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연습 기간에 여러분들에게 크리스마스 메시지나 엽서로 어, 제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오히려 이렇게 항상 자리를 채워주시고 저희와 함께 또 호흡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관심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나도 따뜻한 겨울, 너무 행복한 소중한 겨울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도 어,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배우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배우가 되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로빈 그리고 저 레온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기가 제일 오류가 많이 났던 레온이었는데 <laughs> 떠나보내게 돼서 참 아쉽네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소감을 말할 차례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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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일단 모든 제작진 분들, 연출분님들, 어, 스태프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했고, 로빈을 계속 보러 와주시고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배우 어, <laughs> 언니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한테 로빈과 루나는 정말 소중했고 어, 감사한 작품이었고 뭐 제 성격도 <laughs> 조금 들어가 있기도 했고 어, 정말 어, 아, 죄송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따뜻한 로빈 따뜻하게 채워주신 여러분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자, 이제 아빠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 <clears throat> 뮤지컬 로빈이라는 공연을 하고 아쉬웠던 점과 좋았던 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쉬, 뭘, 뭘 먼저 말할까?
아쉬운 것부터 말하고.
아쉬운 거는 눈이 안 와서 아쉬워요. 예, 눈이 좀 왔으면, 공연하는 날 눈이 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었거든요. 공연 끝나고 눈, 눈 보면서 집에 가고, 아, 조금 우리 관객 여러분들과 소통도 좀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간절한 소망이었는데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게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쉬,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공연을 하면서 조, 좋았던 점은, 아, 로빈도 레온도 루나도 그리고 그 역할을 했던 배우들 모두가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뭐 레온도 레온 나름대로 성장하고, 로빈도 무대 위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루나도 마찬가지고, 그 인물을 표현하는 우리 성태나 우리 친구들 모든 사람들이 어, 무럭무럭 성장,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리고 거기에 영향, 좋은 영향도 많이 받고, 그래서 아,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래도 또, 또, 또 잘하고 있구나. 우리가 함께 모든 사람들이 다 성장하는 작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주 유쾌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뮤지컬 로빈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일 뭔가 열, 루나 입장에서는 제일 여린고 착하신 아빠 같은데요.
음,
<laughs> 또 이렇게 지구로 떠나보내야 한다니 참 아쉽네요. 어, 이렇게 모든 가족의 인사가 끝났는데요. 먼저 지구로 돌아간 두 가족이 자리에 있지는 않지만 어, 그 저희 여덟 명의 로빈 가족은 모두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저희 뮤지컬 로빈 백십칠 회 공연을 했는데요. 그 뒤에 더 좋은 공연을 위해 고생하고 힘써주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로빈을 만들어주신 현지은 작가님, 강소연 작곡가님, 정태영 연출님, 주소연 음악감독님, 정도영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애써주시고 뒤에서 앞에서 애써주시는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 또 공연을 올릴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신 티오엠 관계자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어, 시린 겨울부터 따뜻한 봄까지 이천이십삼 년 뮤지컬 로빈의 여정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또, 어, 지난 삼 개월 동안 <laughs> 아빠의 딸, 아니야.
너 하고 싶은 얘기해.
<laughs>
아, 네 하고 싶은 얘기해.
아빠의 딸과 어, 레온의 작은 주인님으로 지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행복했고 잊을 수 없는 기억인 것 같아요.
네.
자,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노래라도 한 곡
네, 좋습니다. 우리 맞습니다. <laughs> 어떤 노래를
어제는 이걸 불렀어요.
아, 그래?
이제 드디어 이제 같이 해주시면
아, 좋아요. 이제 드디어.
예, 이 음정이 뭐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드디어
먼저 시작이
F F
이제 드디어
C인가? 어, B 마이너인가?
형 높이 한번 해볼까요?
이제 드디어
이제
엄청 높구나.
음정 어떻게 잡아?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오케이, 알겠어요. 해봅시다.
자,
이제 셋 음이 셋이 같나?
잡아줘.
아, 제가 먼저.
아, 어, 잡아주세요.
같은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우리 떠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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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